안녕하세요. 마당곰입니다. 오늘은 성막의 완성과 봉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탈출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탈출기 사십 장입니다. 성막이 완성되었습니다. 모세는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하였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였다 라는 말이 일곱 번 나옵니다. 칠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완전수로서 성막의 완성이 주님의 명령과 모세의 충실을 통해 완전하다는 의미이겠습니다. 성막은 천막 성소입니다. 천막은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하고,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은 하느님께서 어떤 한 장소에 머무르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머물면서 그들의 하느님이 되어주겠다는 말씀이나 마태오 복음서에서 부활 후 예수님께서 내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는 말씀은 모두 그분께서 우리가 가는 곳에 따라오시겠다는 말이 아니라 그분께서 우리보다 언제나 앞서 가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탈출기에서 당신을 두 번 계시하십니다. 첫 번째는 삼 장 십사 절 나는 있는 나다 라고, 두 번째는 삼십사 장 육 절 나는 자비하고 너그러운 하느님, 분노에 더디고 자애와 진실이 충만하신 하느님이라고. 성경에서 하느님은 네가 살면서 두려울 일을 하나도 안 생기게 해주겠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분께서는 성실하시고 자비하신 분이시라고, 당신 직접 당신은 자비하고 너그러우시며 천대에까지 그 자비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런 분이 내 삶 안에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앞서가 주시겠다고 하시니, 우리가 어려운 세상 속 살고 있는 것은 분명 맞지만, 그래서 나약한 인간인지라 많은 순간 두렵기도 하겠지만, 그분을 믿는다면 지금의 위치로부터 한 발짝 정도는 앞으로 탈출하는 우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까지 탈출기를 같이 읽고 곰곰이 생각했던 우리가 한순간이라도 마음이 움직였던 순간이 있었다면 탈출기를 읽기 시작했던 그때보다는 당신 자신을 알아달라시는 그분께로 조금이나마 움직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탈출기를 같이 읽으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